네, 오늘 시승차는 BMW 6 시리즈 그란투리스모입니다. 트림은 630d xDrive 럭셔리 라인이고요. 엔진은 3000cc 직렬 6기통 디젤, 터보 디젤 엔진이고요. 이전에 얼마 전에 경험했었던 X3 30D와 같은 엔진의 변속기 그리고 굴림 방식까지 네 바퀴를 같이 굴리는 동일한 방식입니다. 어제 마침 5GT 구형 20D지만 구형을 경험할 기회가 있었는데 그 차를 타고 나서 지금 느껴서 그런지 더 차이가 큰 차라기보다는 좀 더 SUV 쪽에 가깝게 변화된 차를 타는 느낌입니다. 시트 포지션도 지금 가장 낮춰서 앉았는데 상당히 높게 느껴지고요. 그리고 이런 길에서 느껴지는 느낌도 차가 세단 베이스지만 SUV처럼 이런 롤링이라든지 아니면은 약 내 귀퉁이 서스펜션에서 느껴지는 그런 물컹거림이 이게 세단이 맞나 싶을 만큼 약간 출렁거리는 것처럼 느껴져요. 근데 이게 달리면서 이제 속도가 올라갈 때는 그 부분이 좀 단단하게 오히려 안정적으로 느껴지는 부분에서 BMW스러운 그런 느낌은 남아있구나, 유지를 시켰구나라는 게 느껴지는 곳입니다. 3000cc 디젤 엔진인데 연비도 꽤 훌륭한 편이어서 지금 공인연비는 11.34 정도로 기억을 하는데 지금 기름을 가득 채운 상태로는 한 800km 정도를 갈 수 있는 걸로 나오고요. 지금 실질적인 연비도 그 수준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숙성은 idling 때는 오히려 이 차가 디젤이 맞나 싶을 만큼 조용한데요. 하지만 그게 고속으로 올라가면은 엔진의 소리는 잦아들지만 바깥에서 어떤 풍절음이라든지 아니면은 노면에서 올라오는 그 도로 마찰음, 이런 부분은 이상하게 운전자에게, 탑승자에게 그리고 크게 다가와서 그 부분은 약간 아쉬운 부분이에요. 이 A-필러에서 들어오는 그런 바람 소리가 약간 거슬릴 정도로 유입됩니다. 근데 이 직렬 6기통 디젤 엔진은 탈 때마다 이 ZF 8단 변속기와의 조합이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여러 차에서 사용하기 때문에 무르익었다고도 볼 수 있겠지만 디젤차임에도 어떤 가솔린 엔진에서 느낄 법한 그런 리니어한 가속이라든지 감속도 마찬가지고 속도 변화에 굉장히 유연하게 대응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시속 100km 가속 시간은 6초 플랫이고요. 지금 이제 고속에서 달려보면 그 정도 수치는 충분히 나올 것 같은 예상이 듭니다. 그리고 시속 110km 이상이 되면 리어 스포일러가 자동으로 펼쳐지고요. 70km 미만으로 떨어지 다시 접혀집니다. 신형 6시리즈 그란투리스모에는 BMW의 가장 진보한 반자율 주행 기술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좀 더 다듬어져서 아까 오면서 이제 테스트를 해봤는데 전보다 더 차선을 잘 인식하는 것 같고요. 전에는 이런 차선을 물었을 적에 어떤 핀볼 튕기듯이 퉁퉁퉁 이러면서 차선 가운데를 유지했다고 한다면 지금은 그보다 좀 더 자연스럽게 차선 가운데로 유지를 한다거나 앞차와의 거리 유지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좀 더 매끄럽습니다. 그래서 손과 발을 다 뗐는데요. 지금 경고가 이제 노랗게 그래픽이 뜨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에도 마찬가지고 이게 이제 일정 시간이 경과하면은 저 노란색 그래픽이 이제 빨갛게 변하고 알람을 주면서 운전대를 잡으라는 경고를 주기 시작합니다. 네, 이렇게 알람을 주고요. 그러면 속도를 한번 줄이면서 운전자에게 경고를 한번 더하는 것까지 추가가 됐습니다. 가장 진보한 기술이라고 말씀드렸다시피 최근에 만났던 X3에서 X3와 비슷한 수준인 것 같고요. 5 시리즈보다는 진보한 게 크게 느껴지네요. 지금 다시 한번 해보겠는데요. 확인 차원에서 지금 이제 노랗게 변했고요. 약 10초 정도, 대략 10초 정도 되는 것 같은데 10초 만에 노랗게 변하고 이제 빨갛게 변하는 거는 아마 30초 정도에서 변하는 것 같은데, 30초 정도가 되니까 이제 운전대를 잡으라는 손 아이콘이 여기에 뜨고요.
시속 100km 구간입니다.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이 보이실 텐데 영상에서. 그리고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이제 1분이 되면은 아예 빨갛게 변하면서 여전히 손으로 잡으라고 하고요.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그리고 속도를 차가 임의로 줄입니다. 지금 두 번 재차 확인했는데 많이 매끄러워졌네요. 전에는 반자율주행 기술이라고 할 수 있을까 싶을 만큼 약간 어색한 부분들이 많이 느껴졌는데 6GT는 경쟁차들 자연스럽다고 하는 타 브랜드들을 상회하거나 거의 비슷한 수준에 맞춰진 것 같습니다. 반자율주행 기술이 언제 쓸 수 있겠냐, 의지하면 안 되지 않냐라고 의견이 많습니다. 저도 그쪽에 동의하는 부분이고요. 하지만 차가 이제 많은 기능들을 갖게 되면서 보시다시피 이 화면에서 보면은 메뉴가 저게 전부가 아니거든요. 저기를 찍고서 들어가면 또 한 단계의 메뉴가 여러 가지 가지치기처럼 이제 메뉴가 드러나는데요. 그런 메뉴들을 조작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 화면을 쳐다보게 됩니다. 그렇게 피치 못할 경우에 화면을 보게 되는데 가끔 아차하는 순간에 앞차와 거리가 좁혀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 차가 알아서 제동을 해준다거나 아니면 주의를 줌으로써 운전자에게 좀 더 위험한 순간을 줄여주는 그런 기능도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죠. 계기판은 5 시리즈에서 봤던 그 풀 디지털 방식의 계기판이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왼쪽 이제 스피도메터와 오른쪽에 RPM 타코메터가 자리 잡고 있고, 가운데에는 작은 요 반자율주행 관련한 기술들이 디스플레이 되는 그 별도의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모드에 따라서 지금은 이제 컴포트 모드인데요. 모드를 스포츠로 바꾸면은 이렇게 빨갛게 변하는 것도 5 시리즈, 기존 5 시리즈와 동일하게 적용이 됐고, 계기판과 헤드업 디스플레이 부분에 있어서는 5 시리즈와 차이가 있진 않습니다. 5GT는 전에 그 7 시리즈를 베이스로 했어서 사람들이 흔히들 얘기한 게 5GT는 7 시리즈 이상의 공간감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를 많이 했었거든요. 전방 시야와 어떤 측면 시야는 전보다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이게 아마 시트 포지션이 좀 올라갔기 때문에 거기서 오는 부분이 아닌가 싶고요. 뒷자리에 앉았을 적에는 뒤 rear side panel glass가 뒤까지 훅 파여 있어서 고개를 좌우로 돌렸을 적에도 시선이 좀 더 여유롭게 그리고 시원하게 바깥을 내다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2열에서는 5GT 때와 마찬가지로 좀 더 공간감을 극대화할 수 있는 특징적인 요소로 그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이 돼서 이 헤드룸이 더 크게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네, 6 시리즈 그란투리스모에는 제스처 컨트롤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라디오를 듣고 있는데 손가락을 돌리는 걸로 볼륨을 키우거나 조절할 수가 있고요. 좀 더 제스처 컨트롤이 유용하게 그리고 좀 더 편하게 쓸 수 있는 기능은 hotkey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다양한 메뉴들을 요 그림 보시는 것처럼 손가락 두 개 찌르는 걸로 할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다음 트랙을 한번 해보면 이제 다음 채널로 넘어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잘 쓰지 않을 수도 있겠네요. 오늘 6시리즈 그란투리스모를 만나봤는데 이 차는 한마디로 모든 게 풍요로운 차인 것 같습니다. 성능적인 부분, 공간적인 부분, 그리고 디자인적으로도 어떤 풍만한 디테일을 가진 참 풍요로운 차라고 얘기할 수 있겠고요. 6시리즈 GT가 처음 이제 공개됐을 적에 5GT의 모습에서 많이 기름기를 뺐다는 거를 생김새만 보고도 짐작할 수 있었는데, 그런 부분도 실제로 있고 아닌 부분도 있는 반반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늘씬한 건 맞는데 차가 약간 작아 보이는 것 같습니다.
시속 100km 구간입니다.
바깥에서
속도를 줄여주십시오.
봤을 적에 차가 늘씬하지만 어떤 폭이라든지 크기라는 부분에서는 5GT를 봤을 때 느꼈던 그런 정말 7 시리즈에 버금가는 크기구나, 대형차구나 라고 느껴지는 부분이 많이 빠졌고요. 어쩌면 그 부분은 BMW가 노린 부분일 수도 있죠. 급 차이를 두기 위해서 디자인적으로든 아니면은 기능, 갖고 있는 편의사양이든 그런 부분에서 차이를 두고 싶었을 테니까요.
약 2km 앞 계속 직진입니다.
예상대로였던 부분은 5GT에서 느껴졌었던 그런 GT스러움, 그러니까 장거리를 편히 갈 수 있는 여유로운 성능과 그리고 적재 공간, 거주성, 이런 부분들을 빠짐없이
약 1km 앞 계속 직진입니다.
유지하고 있는 차라는 것입니다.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그 6GT로 넘으면서 이제 엔진 라인업을, 우리나라에 들어온 라인업은 이제 30D가 가장 낮은 현재로서는 하위 트림인데, 30D만으로도 달리기의 즐거움과
시속 80km 구간입니다. 약 500m 앞 계속 직진입니다.
또 효율성까지 같이 겸비한 차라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고속도로 출구입니다.
640i를 조만간 또 시승할 텐데요.
640i는 어떤 차이점이 있을지, 일단 엔진 성능 특성상 좀 더 부드럽고 매끈할 거라고 예상은 되지만 지금 이 직렬 6기통 터보디젤 엔진과 이 8단 변속기의 조합이 워낙 매끄럽게 잘 돌아가서 사실 이 부분이 동력 성능 부분이 아쉽지가 않거든요. 지금 이 30D가. 그래서 그 부분보다는 640i 그 M팩 갖고 있는 편의사양이라든지 편의장비가 얼마나 더욱더 여기서 이 풍요로움을 넘어서 얼마나 더 정말 과잉에 이를 만큼 풍요롭게 풍부하게 적용이 됐는지가 한번 체크해 볼 사항일 것 같습니다.
약 1km 앞 왼쪽 방향입니다.
조만간 그럼 640i로 다시 한번 6시리즈 GT 시승기는 보여드리겠습니다.
왼쪽 차선으로 이동해 주십시오. 시속 80km 구간입니다. 속도를 줄여주십시오.